예, 우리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대림절 두 번째 주간 시간으로 마지막 때를 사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본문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함께 읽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예, 올해도 이제 한 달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예, 시작할 때는 언제 1년을 사나 싶지만 또 지나고 보면 너무나 빠르게 1년이 지나가는 것을 우리는 실감하고 있습니다. 우리 텍사스의 겨울은 한국보다 조금 늦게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한국은 벌써 얼음이 얼고 영하권이지만 우리 텍사스는 제가 살고 보니까요, 1월, 2월 달이 더 추운 것 같아요. 12월 달보다도. 이제 겨울이 끝난가 싶으면 끝난가 보다 하면은 막 그때 슬릿 현상이 오고 눈비가 오고 또 때로는 전기도 나가고 뭐 이런 현상이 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밖에 보면은 낙엽도 떨어지고 가을의 정취를 느끼실 수 있지요. 겨울이 오는 것을 실감을 하게 됩니다. 겨울이 오면 늘 생각나는 것이 김장철입니다. 여러분 김장하시는 가정이 있으신가요? 요즘에는 김장하는 가정들이 많지 않지만 저희 어머니 시대에서는 김장을 안 하는 가정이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월동 준비의 1호는 김장이었습니다. 그래서 11월 달 되면은 배추도 맛있을 때죠. 무 배추가 맛있을 때 사다가 김장을 합니다. 김장을 해 놓아야지 겨울에 눈이 와도 <laughs> 걱정이 없고 추워도 걱정이 없습니다. 이렇게 준비하는 것을 우리 한자 용어로 유비무환이라고 합니다. 유비무환. 있을 유자, 갖출 비자, 없을 무자, 근심 환자. 그래서 갖추면 근심이 없다는 것이죠. 네, 유비무환. 미리미리 준비하면 훗날에 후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겨울만 준비하면 될까요? 우리는 인생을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을 또 잘 준비해야 됩니다. 왜 그런고 하니 우리 인생도 마지막이 오기 때문이죠. 마지막이 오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날을 잘 준비하신 분은 마지막 날이 와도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쁨이 있습니다. 내가 이 땅을 사는 동안 실족하지 않았구나. 내가 이 땅을 잘 살았구나. 라는 만족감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겨울철에 사고를 만나듯이 인생의 마지막 때도 사고를 만난다는 것입니다. 축복보다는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두렵고 무섭습니다. 오늘 말씀 7절에 보면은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권면하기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까이 왔다는 것은요, 임박했다는 것입니다. 이미 다가왔다는 거예요. 젊어서는 우리 인생이 천년만년 길 것 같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임박해 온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인생이 승리하기 위해서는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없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대림절 둘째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이 오시는 마지막 때를 준비할 수 있는지, 어떻게 우리가 승리한 인생으로 인생을 살 수 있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또 남은 인생 잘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구체적으로 네 가지에 걸쳐서 마지막 때를 이렇게 준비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는 7절에 나와 있습니다. 기도하며 사는 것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합독해 볼까요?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여기 기도하라고 하면서 두 가지 조건을 붙입니다. 기도할 때 그냥 내 의미, 내 의지대로 막 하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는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신 차리고 기도해야 된다. 여기서 정신을 차린다는 말은 영어 성경에 보면은 be clear minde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Be clear minded. 그러니까 맑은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맑은 마음으로. 여러분, 술에 취하면 정신이 흐려지잖아요. 그래서 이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는 것은 술 취한 것과 같이 흐린 혼탁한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고 맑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서 기도하라는 것을 말합니다. 또 근신하며 기도하라는 것은, 근신하라는 것은 self control, 내 자신을 조절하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내 자신을 조절하라는 것은 뭐냐면 내 자신을 절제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으로부터 절제합니까? 과거에 믿지 않던 삶에서 구별되이 믿음의 삶을 살면서 기도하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 4장 3절에 보면은 옛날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난 때로 족하도다. 우리가 예수 믿지 않을 때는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살았던 시대는 그때로 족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습관을 반복하지 말라고 사도 베드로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과거의 삶을 벗어서 새로운 삶을 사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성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연약하다 보니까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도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늘 날마다 쉬지 말고 기도할 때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우리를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늘 기도하고 주님의 뜻을 묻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깨어 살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빌립보서 2장 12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기도 가운데 우리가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고 항상 믿음의 백성으로 나를 컨트롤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영적인 호흡입니다. 육신도 숨을 쉬지 않으면 죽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내 영이 그냥 죽습니다. 은혜가 멀리 도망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날마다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를 모두 다 잘 준비할 수 있길 기도합니다. 두 번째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방법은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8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8절도 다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예, 여기서 사랑하면 우리가 마지막 때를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요, 8절에 보니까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무엇보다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 이 무엇보다라는 것은 사랑하는 것이 다른 일보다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다는 거죠. 무엇보다도. 그러니까 사랑은 성도의 첫 번째 실천 강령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없으면 고린도전서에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듯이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참 중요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 어떻게 사랑하는 걸까요? NIV 영어 성경에 보면은요, deeply라고 되어 있습니다. Deeply, deeply. Love each other deeply. 서로 깊이 사랑하는 것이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KJV 성경에 보면 좀 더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Fervent charity라고 되어 있습니다. Fervent charity. 그러니까 fervent charity라는 것은 적극적으로 자선을 행하라는 거예요.
더 정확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면 막연하지만 남들에게 선을 적극적으로 베풀라. 이것이 사랑이라고 킹제임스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남을 위해서 우리는 참 이제 교회를 통해서도 자선을 행하고 개인적으로도 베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grocery store에 앞에 가면은 누가 나와 있습니까? 구세군 자선냄비가 등장했잖아요. 그죠? 예. 그런 데서도 우리가 구제를 하고 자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헌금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 드림으로 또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는 이와 같이 남을 생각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젊어서는 나를 위해서 열심히 살았지만 이제 인생의 때가 적게 남을수록 남을 더 생각하는 것이 나를 위해서 준비하는 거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5월 달에 한국에서 그 카이스트라는 대전에 가면은요, 한국과학기술원이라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대전 유성에 있거든요. 이 과학기술원에 300억 원을 기부한 분이 있었습니다. 지난 5월 달에. 300억 원이면은 미국 돈으로 30 밀리언 달러입니다. 30 million dollar. Million 달러짜리 하우스가 30개입니다. 작은 돈이 아니죠. 근데 이것을 기부한 사람이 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분이 죽을 때가 다 돼가지고 이것을 기부한 게 아니라 50대밖에 안 됐는데 기부했어요. 젊을 때, 한참 돈을 쓸 때 아닙니까? 예, 돈을 쓸 때, 돈이 필요할 때인데 거의 전재산 300억 원을 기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분 이름도 밝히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한국의 과학기술을 위해서 또 사회 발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보람을 느끼겠습니다 하면서 익명으로 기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살아가는데 필요 이상의 돈이 쌓이는 거에 대해서 저는 부담을 갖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이 벌렸던 거예요. 그래서 젊은 나이에 기부하게 되어서 이제 남은 인생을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런 말을 남겼어요. 여러분, 돈이 많으니까 이렇게 부담되는 분도 있습니다. 그분은 삶의 목표가 돈이 아니었던 것이죠.
돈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법을 알았던 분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분은 자신의 마지막 때를 준비할 줄 아는 분이었지요. 이 사랑은 우리 마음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또 연말이 다가오는데 작은 선물이라도 함께 성도 간에도 나누고 이웃 간에도 나누고 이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잠언 말씀 10장 12절에도 보면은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린다 그랬습니다. 사랑을 통해서 관계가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서로 선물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마음을 표현해 보면 하나님이 그 관계를 돈독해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 사랑함으로 우리의 인생을 준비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길은 대접하며 사는 것입니다. 세 번째, 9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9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절 말씀 시작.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아까 사랑하는 것도 남을 도와주는 것이라고 했는데 여기 또 대접하며 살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영어 성경에 보면은요, 이 대접하라는 이 말씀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느냐면 offer hospitality to one another without grumbling. Without grumbling. 투덜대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남에게 잘 베풀라는 거예요. 예. 왜 여기 특별히 이 투덜대지 말고 베풀라고 이렇게 했느냐면 여러분, 아는 사람에게 선물 주는 것은 기쁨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모르는 사람에게 여러분 돈 100불 기부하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HEB에서 쇼핑하고 나오시다 보면은 거기 스탑 사인에서 신호대기에서 꼭 거기 홈리스가 자주 있잖아요. 그때 여러분 거기에다가 100불 이렇게 헌금 한번 하실 수 있습니까? 그것이 쉬웠겠습니까? 아니면 교회에다가 100불 헌금하는 게 쉽겠습니까? 무엇을 말하냐면 아는 곳에 하는 것이 쉬운가요? 모르는 곳에 하는 것이 쉬운가요? 아는 곳에 하는 것이 쉽습니다. 기쁨입니다. 그런데 홈리스에게 100불을, 200불을 준다고 생각해 보면 선뜻 지갑을 열기가 두려울지도 모릅니다. 왜 그러냐면 잘 모르기 때문에, 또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불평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꼭 그때 만나면 100불을 하십시오. 이렇게 누가 꼭 이렇게 시켰다고 해보십시오. 그러면 속으로 불평하면서 한다는 거예요. 난 하기 싫은데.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 여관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나그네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집에 찾아오는 아는 손님에게 밥 한 그릇 주는 것은 기쁨인데 모르는 사람에게 식사를 대접하고 재워주는 것은 불평하거든요. 억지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라도 불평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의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그때 당시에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나그네와 같이 복음을 전하며 이렇게 피하면서 복음 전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주의 종들을 대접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얼마나 축복일까요? 여러분, 홈리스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천사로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주보에 매주 헌금 명단이 나와 있는데 만약에 제가 다음 주부터 이 헌금 명단을 빼면 우리 헌금이 줄어들까요? 그대로일까요? 아멘. 그대로 돼야죠. 그죠? 그대로 돼야죠. 네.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모르는 사람에게 하는 것과 아는 사람에게 하는 것이 다 누구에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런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나그네를 잘 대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3절에도 보시면은요, 성도들이 쓸 것을 공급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십시오. 여기서도 손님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르는 손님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2절에서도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그랬습니다. 아는 친구 대접하는 건 쉽지만 모르는 나그네 대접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입니다. 또 한 절을 볼까요? 요한 3서 1장 5절에 보면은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러니까 모르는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이 믿음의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혼자 늘 이렇게 남을 돕는 일이 쉽지 않지만 우리 구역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올해도 우리가 구역을 통해서 사역을 감당해 왔지만 더욱더 사역을 향하여 구역이 성장할 수 있길 축원합니다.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 구역에서 내년도에는 1년에 한 번이라도 좋습니다. 우리 지역에 있는 너싱홈이라도 한번 가서 우리 구역에서 과일이라도 좀 사가지고 너싱홈에 가서 할머니들에게 찬송 한마디라도 불러주고 오고 손이라도 잡아오고 개인적으로 기도라도 한번 해주고 오고 이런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분기에 한번 해도 좋고요. 여기도 nursing home이 있고 우리 First Baptist Church 앞에도 있고 nursing home도 많습니다. 그곳도요, 저와 여러분이 몇 년 안 있으면 가야 될 곳인지도 몰라요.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다른 영혼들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요령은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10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예, 10절을 가만히 보면은요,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받은 은사대로 봉사하라는 것입니다. 은사대로 봉사하라는 것은 내 지혜로 하는 것이 아니고 내 물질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있다면 그것을 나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은 나눌 자격이 못 되는 것입니다. 나눌 수 없는 것입니다. 내 것으로 억지로 하다 보면 불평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를 늘 기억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누는 것은 참 기쁨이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선한 청지기 같이 하라는 것은 종의 자세로 하라는 거거든요. 청지기의 자세로. 내가 주인 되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일꾼으로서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자세를 가질 때 은사대로 섬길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일꾼의 자세로 섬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은사가 내게 있는 은사가 얼마나 될까? 그것을 깨닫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은사를 쓰면 쓸수록 하나님이 더 불리 더 주십니다. 근데 주신 은사도 쓰지 않으면요, 그냥 죽어버립니다. 기도할 때도 그렇고요, 섬길 때도 그렇고요. 모든 우리 신앙생활에 그렇습니다. 은사를 쓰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더 큰 은사를 주십니다. 그래서 더 크게 섬길 수 있는 것이죠. 아프리카에서 사역하고 계신 한 선교사님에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선교사님은 이곳에서 선교하는 것이 참 기쁨이시죠? 이곳에 사시니까 얼마나 좋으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선교사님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아니요. 저는 이곳에 사는 것이 좋지 않습니다. 저와 아내는 이곳에 살기를 너무 싫어합니다. 아니, 그런데 왜 이곳에서 살?
그러니까 그 선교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주님이 주신 은혜 때문이죠. 주님이 주신 은사 때문입니다. 그것이 너무 크기 때문에 나누기 위해서 저는 이 아프리카에 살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참 은사와 또 일꾼의 자세로 섬김의 삶을 이제 감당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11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11절을 보시면 누가 말하려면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힘 주시는 힘으로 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내 것을 들여서 하면은 아까운 생각이 들고 또 두 번 하기가 쉽지 않지만 주님이 주신 것을 먼저 기억하고 감당할 때에 우리는 주님께 쓰임받는 삶을 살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승리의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덧입은 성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마치면서 올 한 해 얼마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내가 쓰임받는 삶을 살았는가, 우리가 한번 기억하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에게 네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것은요, 토네이도를 준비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태풍이, 허리케인이 온다고 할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Grocery store에 가가지고 비상식량을 좀 사다 놓고 물도 좀 몇 박스 사다 놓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때는 비상식량으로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랑해야 됩니다. 남을 대접하고 봉사해야 됩니다. 그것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창세기에 보면은 노아를 우리는 잘 압니다. 이 노아가 방주를 짓는 모습인데요. 480세 때 하나님께 불림을 받아서 600세까지 비가 올 때까지 방주를 지었잖아요. 몇 년 지었어요? 120년 동안 방주를 지었어요. 근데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는 하늘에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해가 쨍쨍했습니다. 그런데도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방주를 지었어요. 여러분, 준비라는 것은요, 이 일이 닥쳐오기 전에 하는 거예요.
일이 닥쳐온 뒤에 준비하려고 보면 늦습니다. 마태복음에 나오잖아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또 미련한 다섯 처녀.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신랑이 오니까 그때 가서 기름 살려고 하니까 늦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 마지막 때를 미리미리 준비하는 지혜로운 인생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마치면서 잠시 한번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길 원합니다. 나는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올 한 해 간절히 기도의 삶을 살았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나를 통해서 사랑을 덧입고 또 나를 통해서 복음을 들은 영혼들이 참 올 한 해 몇 명이나 되었는지, 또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왔는지 우리가 한번 돌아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지혜를 주시고 또 남은 삶을 준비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만일 나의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삶이 부족하였다면 이제부터라도 더욱더 열심히 기도할 수 있길 축원합니다. 열심히 사랑할 수 있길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 교회가 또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승리의 교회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대림절 예배를 드리며 또 주님의 오심을 기억하며 또 기다리며 준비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참 내 중심적인 삶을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주님의 은혜를 따라 주님 주신 은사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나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주의 백성으로 승리의 인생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코브 믿음의 공동체를 축복하여 주시고 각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가 참 남은 인생 잘 준비되어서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